일상을 지키는 우리들의 영웅, 강남구 자원봉사자들이 한자리에. 6일 성암아트홀에서 자원봉사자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먼저 참여자들과 자원봉사 활동 영상을 감상하며 추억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고요. 자원봉사 활동 누적 시간이 무려 5,000시간이 넘는 봉사자 4명에게 명예배지를 수여했답니다. 또 구청장 및 강남서초교육지원청 교육장 표창 등 총 60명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2부에서는 뮤지컬 싱어즈의 우리들의 영웅 자원봉사자 축하 공연이 펼쳐져 봉사자들에게 신나는 시간을 선물했답니다. 우리의 영웅, 자원봉사자들의 열정과 따스한 마음으로 행복이 가득한 강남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